참쌤스쿨과 샘스토리가 함께하는 미술 수업 자료, 스마트폰으로 콜라주 만들기. 스마트폰으로 콜라주를 만들기 위해서는 스마트폰과 인물 사진, 그리고 배경용 사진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사진 편집 앱과 배경 삭제 사이트를 사용할 예정입니다. 콜라주란 무엇일까요? 콜라주는 붙이다 라는 뜻을 가진 프랑스어로 시간이 흘러 미술 기법을 뜻하게 되었습니다. 콜라주는 화면의 구도, 채색 효과, 구체감을 강조하기 위한 기법입니다. 콜라주 예시 작품들을 함께 살펴볼까요? 스마트폰으로 콜라주를 만들기 위한 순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사진 구도 정하기. 둘째, 사진 촬영하기. 셋째, 배경 지우기. 넷째, 편집하고 저장하기입니다. 먼저 사진 구도 정하기에서는 다양한 예시 작품을 살펴보고 어떤 구도와 자세로 사진을 촬영할 것인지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진을 촬영할 때에는 피사체가 화면에 꽉 차도록 찍어야 화질이 깨지지 않습니다. 지금부터 스마트폰으로 배경 지우는 방법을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웹브라우저 앱을 실행한 뒤에 주소창에 리무브 점 비지를 입력하여 이동합니다. 중앙 하단에 있는 파란색 업로드 이미지 버튼을 클릭합니다. 사진 보관함에 들어가서 배경을 지울 사진을 선택합니다. 배경이 지워지면 파란색 다운로드 버튼을 누릅니다. 저장 메뉴가 보이지 않는다면 사진을 길게 터치하면 이미지 저장 버튼이 생깁니다. 이런 방법으로 나머지 사진들의 배경을 지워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진 편집을 해보겠습니다. 반짝이라는 사진 편집 앱을 실행합니다. 앱을 실행한 뒤에 맨 밑에 보면 더하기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누릅니다. 처음부터 시작하기를 누르고 밑에 있는 사진 아이콘을 눌러 중앙에 둘 사진을 불러옵니다. 사진 크기, 위치 조정, 회전 아이콘을 눌러 사진의 크기와 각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사진들의 크기를 조절해서 적절한 위치로 이동한 뒤에 배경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이때 분홍색 배경 아이콘이 생기는데 이 버튼을 눌러 배경 사진을 불러옵니다. 다 완성이 되었다면 오른쪽 위에 공유 버튼을 눌러 이미지를 저장합니다.